안녕하십니까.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. 야, 이 수경재배 한다고 음, 제가 요대로 어, 파종 후에 어, 배지에다 심어가지고 그대로 방치를 해놨거든요. 어, 방치란 표현이 맞겠죠? 어, 그냥 뭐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요대로 놔놨거든요. 근데 위쪽에는 햇빛이 좀 잘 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 정도 자랐습니다. 이 정도. 야, 이거는 좀 잎이 무성한데 요거 한번, 아, 지금 뿌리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요 정도 지금 올라왔어요. 뿌리가 제법 많이 올라왔죠. 이게 뿌리가 제가 파종을 하면서도 이야기 드렸지만은 뿌리가 처음에 한 가닥, 그리고 뭐 두 가닥, 네 가닥, 뭐 열 가닥 뭐 이렇게 나면서 그 다음부터 폭풍 성장을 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느 정도 안 자라다가 이 뿌리가 어느 정도 이 많이 내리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엄청나게 빨리 자라게 됩니다. 그리고 이 단, 이 단은 일 단보다는 조금 이제 뭐 자라는 게 좀 부진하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햇빛을 잘 못 보니까는 요렇게, 어, 자란 애들도 있습니다. 어, 요거는 뭐 거의 뭐 애기 수준인데요. 뿌리가 요 정도밖에 안 자랐어요. 이게 햇빛이 중요한데 이 단에는 햇빛이 잘 안 들어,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리고 삼 단도 마찬가지로 이 단보다도 더 안 들어가죠. 그러다 보니까는 아, 이 앞에는 정말 애긴데요. 다 같이 심은 거지만은 <laughs> 뿌리가 와, 이게 뭐 한 세, 두세 가닥 났네요. 음, 그 정도 지금 뭐 나가 있는 상태라서 빨리 자라지 않고 있고요. 그리고 햇빛이 잘 비쳐야 되는데 그 햇빛이 잘 비치는 앞쪽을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, 어, 요거는 요거는 뭐 작네. 요건 작지만은 뭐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잘 자랐거든요. 완전 잎이 무성해가지고 정글이 돼가고 있습니다. 이거 심은 지가 제가 오월 구일날 심었으니까는 오늘 유월 팔일이니까는 거의 뭐 딱 한 달, 어, 되는, 어, 시점입니다. 시점인데 이 정도 자랐습니다. 그, 그냥 뭐 물만 이렇게, 어, 보충을 해주고요. 물을 제가 중간에 한, 한 번 정도 보충을 해줬던 것 같아요. 음, 양액 한번 같이 이제 물 없어지면은 물 채우고 양액도 같이 보충을 하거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놔놨고요. 얘는 죽었네. 어휴. 예, 씨앗이 잘못돼가지고 이렇게 죽는 애들도 발생을 해요.
자, 요렇게 해서 한 달 동안 어, 방치를 해놨는데 어, 이 정도 자랐습니다. 그리고 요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따먹어도 되겠는데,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수경재배가 사실 처음에만 파종을 해놓고 어, 나누면은 이렇게 무럭무럭 그냥 알아서 잘 자라고요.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뭐 거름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물을 준다든지 뭐 그런 게 되게 귀찮잖아요. 저도 지금 저 앞쪽에 아는 지인의 땅에다가 텃밭을 내보지만은 아, 무진장 힘들더라고요. 수경재배하고는 차원이 틀리더라고요. 수경재배하는 식물들은 어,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이 노지에서 자란 이 상추하고 이 수경재배로 자란 상추하고는 또 식감 자체가 조금 틀리긴 해요. 이 같은 이제 상추 종을 노지에서 심은 거하고 이 여기서 수경재배를 한 거 보면은 수경재배가 어떻게 보면은 좀 부드럽다라고 생각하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이 씹는 맛이 없어요. 좀 너무 얇, 얇다 보니까는 좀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수경재배에 좀 적합한 거는 뭐 정경채하고 제가 길러보니까는 어, 미니 로메인 뭐 요 정도가 식감도 좋고 그리고 잘 자라고 요렇게 해가지고 키우기 좋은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상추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번에 새로 제가 했잖아요. 유러피안 샐러드라고 해가지고, 아니면은 그 다음에 유러피안 샐러드하고 제가 뭐 했죠? 저 적시 뭐야 적상추인가요? 아무튼 뭐 유러피안 샐러드하고 이제 뭐 한 가지 더 요렇게 했는데, 어, 유러피안 샐러드도 마찬가지로 어, 그렇게 에, 뭐랄까요, 조금 뭐 적합하지, 적합하다는 생각은 들지는 않습니다. 아직까지 좀 더 길러봐야겠지만은 어, 일단 뭐 이 잎의 얇기가 어, 이 두께가 되게 얇아요 지금요. 좀 두껍게 올라오면서 어, 이 모양이 될 줄 알았는데, 제가 생각하는 모양은 요런 모양이잖아요. 지금 요렇게 포기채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자랄 것으로 생각했는데, 뭐 양액을 잘못 줬는지 아니면은 뭐 씨앗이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뭐 저렇게 자라고, 자라고 있진 않아요. 자, 아무튼 뭐 수경재배 해가지고 지금 한 달이 지난 시점, 그냥 방치해 놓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 잘 안 자라는 거는 뽑고 그냥 예전에 길렀던 로메인을 어, 길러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수경재배 한 달 지난 시점을 좀 촬영을 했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곁다리로 제가 감자거든요. 감자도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 이 감자에 어 제가 거름을 안 줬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댓글에 보니까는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 감자가 나면은 아무나 다 뭐 저 그, 그 뭐야, 그 농사를 짓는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웃거름을 좀 줬어요. 거름을 샀거든요. 거름을 사가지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거름을 좀 줘가지고 이렇게 놔놨습니다. 아무튼 수확할 때 감자가 얼마나 열렸는지 보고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어, 이렇게 할지 말지를 어, 결정하려고 합니다. 야, 꽃까지 폈네.